캄캄한 밤 폭발음과 함께 주변이 환해지더니 고층 건물 사이로 시뻘건 불기둥이 치솟습니다. 현지 시각 오늘 새벽 네 시 러시아 수도 모스크바에 우크라이나군이 대규모 드론 공격을 감행한 겁니다. 현재까지 최소 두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Ну, звук был ужасный. У меня два часа сердце не могло успокоиться.
러시아 국방부는 이날 쿠르스크 등 열 개 지역에 걸쳐 우크라이나 드론 삼백삼십칠 대를 격추했다고 밝혔는데 이 중 모스크바에서 격추한 것만 구십일 대라고 밝혔습니다. 사우디아라비아 제다에서 미국과 우크라이나 고위급 회담이 진행 중인데 이를 여덟 시간 앞두고 벌어진 겁니다. 블룸버그 통신은 이번 공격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후 모스크바에 대한 최대 규모 공격이라고 전했습니다. 엔에이치케이 등 외신들은 우크라이나의 이번 공습의 의도가 종전 협상에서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 공습이 먼저 휴전을 제안했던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입장과 상충되는 것이어서 종전 협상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. 이런 가운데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압박을 이어갔습니다.
We have to understand the Ukrainian position and just have a general idea of what concessions they'd be willing to make.
루비오는 이어 이천십사 년 이전의 위치로 되돌리기는 어렵다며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가 점령 중인 크림반도와 돈바스 지역을 포기해야 한다는 취지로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